준비해준 데스테문화 그리고 동료들 고마워요. 이번 해외 취업 연수관이 잘 성사된 건 내가 잘한 게 아니라 우리 학생 여러분들 한 마음으로 도와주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우리의
이승재 씨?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가 공연장인가요?
아, 네. 이 펍 전체가 공연장입니다. 관객 참여형 이머시브다 보니까 좀 더 큰 탈극장화를 목표로 하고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펍 전체가 저희 공연장이 된 겁니다.
아, 독특하네요. 한번 자세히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그럼 앉아서 혹시 이쪽으로 오시면. 맥주 한 잔 하실래요? 제가 커피 사왔는데 한 잔.
아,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건 제 거. 아, 부끄럽네요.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대구에서 배우로 활동 중인 28살 이승재입니다.
28살이요?
그렇게 안 보이죠? <laughs> 이머시브라는 게 영어죠? <laughs> 이머시브 뜻이 이제 담그다, 몰두하다라는 뜻인데, 배우와 관객의 경계가 없다는 겁니다. 엄청 긴장을 많이 해요. 유독 다른 공연에 비해서 거의 한 80%가 즉흥적이고요. 실제로 이제 연출하는 분이 이제 극작을 할 때 이거는 애드립으로 채워주셈 이라고 대본에 적어 놓을 때도 있습니다. <laughs> 그럴 때는 이제 배우 입장에서는 아, 답답해하면서도 또 이렇게 한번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보자. 그때 처음 이머시브 연극을 제가 해봤었습니다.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제가 과연 할 수 있을까? 하면서도 관객이 같은 좋은 반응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걸로 계속 해보고 싶다. 오, 신기해. 재밌겠다. 하는 생각에 지금까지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뭘 보고 계신 거죠?
아, 제가 요즘에 보고 있는 배우인데요. 아, 연기도 잘하고 진짜 attitude가 진짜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승재 씨 아니에요?
저였어요. <laughs> 진짜 미치겠다. 아, 부끄러워. <laughs> 산티아고 순례길을 한 4년, 5년 전에 갔었던 기억이 있었어요. 산티아고 순례길을 800km 걷는데 와, 진짜 힘들어요. <laughs> 근데 걸으면서 많이 생각을 했었어요. 나도 인생에 한 번쯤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끝까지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에 이렇게 지금까지 달려오고 있습니다. <laughs> 연극 12만 킬로미터 이번 대구 연극제에 올렸던 작품이고, 그리고 지난번 줌인 아티스트에 이제 박세양 배우하고 같이 또 참여를 할 수 있었던 작품입니다. 저한테는 정말 어려운 작품이었어요. 중남미 아이들을 대변을 하는 연극이었어요. 실제로 제 얼굴에 이제 비주얼부터 일단 중남미의 어린 얼굴이 아니었기 때문에 가장 큰 문제였고요. 거기부터 시작을 <laughs> 하게 되지만 과연 그 사람들한테 공감을 얻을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의 연기를 할 수 있을까? 그 사람들의 진심을 전해줄 수 있을까? 라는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됐었습니다. 네, 연극 사이라는 게 이제 보통 문틈 사이, 창문 사이 이런 사이도 있지만 저는 그때 엄마와 아들의 사이를 다루는 이야기였었는데 엄마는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고 잔소리를 하고 저는 그 잔소리가 듣기 싫어서 항상 방으로 가고 이러면서 엄마의 갈등은 더 심해지고 결국에는 화해를 했었어요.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의 결론은 다음 날은 또 반복이에요. 그런 사람 사람마다의 사이를 조금 다루고 그 관계를 다루는.
요즘 배우분들 보니까 재능이 뛰어난 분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렇죠. 뭐 연기면 연기, 뭐 조명이면 조명, 기획이면 기획. 열심히 하는데 잘하더라고요.
그게 누군데요?
저요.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다재다능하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열심히 스텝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어요. 아직도 사다리를 타면 무섭다는 생각이 많아요. 처음에는 무서워, 나 어떡하죠? 하면서 이러고 있는데 지금은 애써 안 무서운 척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생이에요?
네.
지금 방학했죠?
택시회사에 공문을 발송했고요. 그 피의자 특정해서 CCTV로 동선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야, 정태균! 미쳤나? 안 걸린 것도 아니고. 이 돈 보내준 거 아니지? 달라요. 다르더라고요. 좋은 기회로 다양한 이제 단편 영화도 같이 하고 있는데 모든 연극이나 예술 속에서 하고 싶은 것들은 다 하고 싶어요. 욕심이 좀 많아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꿈은 이머시브 연극이라는 한 장르를 대구에서 조금 더 정착시키고 좀 더 발전시키고 싶은 게 제 꿈이고요. 제 개인적인 배우의 꿈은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더 나아가서 글로벌한 배우로서 활동을 하고 싶은 게 제 꿈입니다. <laughs> Oh Captain, my Captain. Who knows what that comes from? Anybody? Not a clue? It's from a poem by Walt Whitman by Abraham Lincoln. Now, in this class, you can either call me Mr. Keating, or if you're slightly more darling, oh Captain, my Captain.